안녕하세요. 정우성 대표입니다. 자, 휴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지난달 14% 급락했던 코스닥 지수가 지난 목요일과 금요일에 5.5% 이상 급등하면서 10월과는 전혀 다른 강한 모습을 11월부터 보여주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9월달부터 지속된 종목별 하락세가 11월과 12월달에 크게 회복되기를 기원하면서 자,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특히 실적과 함께 미래 성장성을 겸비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 자, 다소 시간은 걸리겠지만 빠른 속도로 11월과 12월 달에 결국 제자리를 차지할 것으로 전망이 되면서 여러분들은 이러한 중요한 때 꾸준하게 제 영상 시청하시고요. 제가 영상 중간에 드리는 대응 전략과 함께 텔레방에 들어오셔서 수익 나는 핵심 정보 이럴 때일수록 더 많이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항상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희 채널 성장은 물론이고요. 자, 제가 영상을 제작하는데 많은 힘이 됩니다. 자, 부탁드리겠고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알림 기능까지 설정해 놓으시면 제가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영상 업로드해 드릴 때마다 자동으로 팝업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편한 시간에 클릭하신 후에 시청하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제 오픈엣지테크놀로지 보시고 여러분들은 항상 투자 전략 수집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으시라고 제가 구독과 좋아요, 알림 기능 말씀드린 이유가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특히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24년의 실적 모멘텀과 함께 고사양 지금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HBM 생산 확대에 주력을 하고 있죠. 그러한 부분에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실적 성장 모멘텀은 크다라고 할 수 있겠죠. 엣지 컴퓨터용 IP 솔루션, 국내 엣지 컴퓨터용 IP 솔루션을 수행해낼 수 있는 전 세계 유일한 업체이죠. 영국의 ARM에 비해서 상당히 저평가된 제2의 ARM이라고 불릴 정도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의 11월부터 내년 초까지 주가 상승은 그야말로 예상보다 예상 수준을 크게 상회할 수 있는 그러한 폭발적인 에너지를 갖고 있다고 여러분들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현재가 부근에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매수하셔서요. 제가 영상을 중간에 드리는 대응 전략대로 익절까지 병행하신다면 여러분들은 11월과 12월, 내년 초 1월 달까지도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가지고 최소한 35%에서 많게는 80%까지도 누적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아무쪼록 제 영상이 여러분들 오픈엣지테크놀로지 11월과 12월 달에 누적 수익 크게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제가 영상 후반에 우리 여러분들 연말까지 대박 나시라고 히든 종목을 공개해 드립니다. 최근 미래 성장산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로봇 관련 히든 종목이고요. 로봇 제조뿐만 아니라 SI까지 모두 가능한 핵심적인 기술력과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우량 강소기업입니다. 시가총액 1,500억의 코스닥 종목이고요. 7월부터 9월 말까지 세력들은 매집을 끝낸 상황이고요. 11월과 12월, 1월 달에 이슈가 부각되면서 급등할 때 여러분들은 익절을 통해서 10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티로보틱스가 올해 들어서 8개월 동안 무려 800%의 폭등세를 보였죠. 레인보우와 티로보는 제조만 가능하기 때문에 SI까지 수행할 수 있는 이 기업은요, 대박 수익 10배 이상 15배까지 충분히 갈 수 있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삼성의 이재용 회장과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회장이 자, 지금 SI 가능한 업체를 인수하려고 M&A 시장에서 엄청나게 눈독을 들이고 있죠. 이러한 강소기업이 삼성과 테슬라의 인수 모멘텀까지 일어난다면 여러분 10배가 아니라 15배, 20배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겠죠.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께 제가 100% 무료 드리는 선물이니까 여러분들은 받아가셔서 자, 미리 매수해서 기다리시면 급등할 때 익절을 통해서 10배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겠습니다. 성공 투자로 이 종목 가지고 여러분들 부자 되시는 길에 제가 남들보다 한 발 앞서갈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 히든 종목, 대박날 종목 반드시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챗GPT로 촉발된 AI 반도체 경쟁이 지금 치열합니다. 자, 국내 반도체 업계는 물론이고요. 대만의 TSMC 같은 그런 기업도 지금 세계 1위이지만 이러한 부분에서 지금 삼성전자 그리고 SK 하이닉스와 함께 자, 세계 회사가 지금 치열한 경쟁을 펼치고 있고요. GPU나 자, HBM 등 자, 차세대 메모리 반도체 자, 저장 장치에 있어서도 혁신적인 기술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오픈엣지는요, 지금 AI 시대에 있어서 영국의 제2의 ARM, 자, 전 세계 유일한 AI 플랫폼 IP 통합 솔루션을 갖고 있는 회사이죠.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최근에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과 만나서 자, 반도체 설계 기업이죠. 영국의 ARM과 삼성전자의 제휴적 전략적 제휴 방안을 논의했다는 소식 때문에 오픈엣지가 강세를 보이기도 했었습니다. 자, ARM 지분을 매각 또는 상장을 추진한 가운데 영국의 ARM 가치가 주목받고 있다는 기사이죠. 자, 소프트뱅크가 추산한 ARM의 가치는요, 86조 원입니다. 엄청나죠. 그래서 지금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요, 세계 유일의 통합 AI 반도체 설계자산 지적재산권 플랫폼을 보유한 시스템 반도체 IP 전문 업체이죠. 자, 그래서 지금은요, 자, 라이선스 요금과 IP가 적용된 반도체 칩 양산에 따른 러닝 로열티를 받는 수익 구조를 갖고 있는 이 회사가요, 자, 유사한 사업 모델을 가진 영국의 ARM과 비교가 되는 이유입니다. 자, 지금 86조 원의 가치고, 자, 오픈엣지는 현재 1조가 안 되죠. 이러한 부분이 자, 경쟁력을 주는 그러한 가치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비전력 효율성이나 면적 효율성에서 ARM 대비해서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는요, 압도적인 우위를 갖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경쟁력이 앞으로 영국의 ARM 못지않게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자, 차세대 유일한 제2의 ARM으로 자, 각광을 받는 이유가 되겠죠.
자, 지금부터 주식을 하시는 분들께 엄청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바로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무료 이벤트 제가 딱 한 달만 진행할 거고요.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구독만 인증해 주시면 제가 매일마다 하루에 딱 한 종목 콕 집어서 상한가 예정 종목을 무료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서 실제로 크게 박살났던 계좌가 드라마틱하게 빨간불 가득한 계좌로 바뀌는 것을 직접 경험했고요. 제가 어떻게 급등 종목을 딱 집어서 알려드리냐 하면요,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겁니다. 자, 동시호가 시간 8시 40분부터 9시까지죠. 자, 이 시간대 같은 경우에 세력들의 이상수급이 제대로 들어오는 시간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골든타임 시간만 잘 이용한다면 8시 40분부터 9시 사이에 정확하게 제가 세력들의 물량을 포착해서 급등 전망 종목에서 급등 확실 종목으로 바뀌는 바로 그 타이밍에 상한가 갈 수밖에 없는 종목만 골라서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보내드릴 겁니다. 자, 실제로 제가 이렇게 무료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자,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추천 사유까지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푸른기술 시초가 7,980원에 시작했는데요. 자, 어떻게 됐죠? 자, 상한가 30% 10,400원까지 갔습니다. 상한가 제대로 적중해 주었죠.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을 사칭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늘어나서요. 제가 새로운 텔레그램방을 이렇게 비공개로 우리 구독자님들만을 대상으로 해서 오픈하게 됐습니다. 자, 현재 6,926명 이용 중이시고요. 지금 문의 주시고 입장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입장 가능하십니다. 자, 제가 9,000명까지만 가입해 드리려고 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입장하시는 것이 좋겠죠. 그리고 비공개로 운영하는 방인 관계로 신청 주신 분들께 제가 비번 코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 제가 푸른 기술 종목을 수요일 장 시작 전 8시 37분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에게 알려드리는데요. 정확하게 푸른 기술, 자, 시초가 이후에 상한가까지 갔죠. 자, 우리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셔서 종목 받아가시고 참여하신 분들은 편하게 상한가 수익 챙겨가셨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이렇게 제가 문자로 상한가 종목 알려드리고 있고요. 텔레방으로는 추가적인 수익까지 얻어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원금 회복하시려는 분들 꼭 참여하시고요. 자, 이렇게 되면 200만원 하던 계좌가 자, 2천만원 계좌가 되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제가 전체 문자를 통해서 문자로 매일마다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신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진입 타이밍부터 시작해서 가격 범위, 자, 자세한 공유 방법 도와드릴 텐데요. 매일마다 전문가가 추천하는 종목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다 보니까요. 자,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독 인증하는 방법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보시는 영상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개인 전화번호를 오픈해 놨는데요. 010-8256-8243번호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답장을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요즘에 통신사 스팸에 걸려 있어서 번호가 전체 문자 발송에는 누락되어 있는 경우가 빈번하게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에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냈는데 아직 하루에 한 번 상한가 종목 못 받고 계신 분들 혹시라도 계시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자, 다른 휴대폰 번호로 재전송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재전송 세 글자 딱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그분들께는 너무나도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가장 먼저 답장 드리면서요. 정상적으로 번호 등록해서 상한가 갈 종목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처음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고요. 기존에 통신사 오류 있으신 분들은 다른 분 번호로 이렇게 재전송이라고 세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말씀드리면 제가 딱 한 달간만 진행하는 무료 이벤트라서요. 채널 운영하는 기간 내내 전문가가 직접 보내드리는 문자를 매일마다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고요. 텔레방도 언제 가득 찰지 모른다는 점, 이벤트 기간 여러분들 절대 놓치지 마시라는 거고요. 자, 어차피 문자 한 통 보내시는데 돈 들어가는 거 아니시죠? 자, 그래서 이 정보만 무료로 받아보시면 되니까요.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여러분들 자, 상한가 수익, 급등 수익, 그리고 다양한 정보 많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는 주식 화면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만 쏙쏙 뽑히게끔 검색하는 조건 검색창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여기에 급등 나올 만한 종목을 포착할 수 있게끔 검색값을 입력하면 이런 식으로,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장중에 내가 매수해 볼 만한 종목들이 자동으로 포착이 됩니다. 자, 저 또한 이 검색기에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만 매매를 진행하고 있고요. 지속적인 수익을 내고 있습니다. 자, 무료로 나누해드리는 이 검색기의 성능 검증을 위해서 실제 제 개인 계좌 인증을 좀 해드리고 가겠습니다. 자, 당일 매수, 당일 매도 기준인데요. 하루라는 거죠. 하루에 여기서 뽑힌 종목으로 사고 팔았을 때, 자, 360만 원 정도 이렇게 수익을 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검색기를 제가 무료로 나눔해 드린다는 거니까요. 여기서 뽑힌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진행하시면, 자, 저와 비슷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자신을 하고요. 자, 검색기를 드리는 방식은요. 저에게 문자 주신 번호로 PDF 파일을 전송해 드릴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장중에 단타 칠 수 있는 검색식도 있고요. 그리고 바쁘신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주린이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단기 매매 수익 검색식까지 다 세팅이 되어 있으니까요.
여기 나오는 대로 그대로 세팅을 하시면 저랑 같은 종목을 보시면서 매매를 진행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주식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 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내가 아직 주식할 실력이 안 되더라도 언젠가는 여러분들이 유용하게 쓸 검색식이기 때문에 미리 이런 거 하나 받아놓고 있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검색식 세팅과 검색기 설정하는 자, PDF 파일을 받아보실 분들은요, 상단의 연락처로 자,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PDF 파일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엣지는 지금 9월과 10월 달에 지수 급락이 없었다면 지금 22,000원 넘어서 27,000원까지 충분히 갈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었죠. 지수 급락과 함께 그러한 투심의 악화를 피해갈 수 없었던 오픈엣지테크놀로지 11월과 12월 달에 예상보다 빠른 속도로 제자리를 결국 찾아갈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2025년 200억이 넘는 영업이익 흑자까지 전망이 되죠. 여러분들은 현재가 부근에서 비중을 늘려가시면서 제가 드리는 대응 전략에 따라서 익절까지 병행해 가시고 텔레방에서의 정확한 장중 실시간 타점까지 공유해 가신다면 여러분들은 오픈엣지테크놀로지 가지고 11월, 12월 달에 누적 수익을 크게 하는데 충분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다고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외국계 증권사와 국내 대형 증권사가 요즘에 IT 관련, HBM 관련, AI 반도체 관련 리포트를 많이 내고 있죠. 영어로 된 원문까지 제가 해석을 해 번역까지 해가면서 전략자료 안에 여러분들 도움되실 만한 핵심적인 정보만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올해 초 주가 3배 이상 급등할 때, 그러할 때 수급이 어떻게 들어왔고 주체별로 진입가격과 익절가까지 제가 철저하게 거래량 가중평균 감안한 데이터를 제가 가지고 있는 툴에 넣어서 미래 가격까지 예측하는 그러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7가지 타점은 이렇게 해서 산정이 되는 것이죠. 타점을 제가 전략자료 안에 매일매일 장전에 업데이트 해드리고 신청하시는 분들께 무료로 매일매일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 상단의 번호로 항상 필요하신 분들은 숫자 7번이나 오픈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략자료, 정말 엑기스 같은 전략자료 여러분들께 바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전략자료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11월, 12월 달 1월까지 대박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 최근 주식시장 강한 종목은 많이 강하죠. 자, 수익 잘들 내고 계십니까? 우리 여러분들 주식 절대 혼자 하지 마십시오. 말 그대로 백전백패입니다. 히든 종목으로 1년에 한 종목 투자하기, 전문가가 제공해드리는 대응 전략으로 자, 그대로 따라하기, 이렇게 두 가지만 지켜주신다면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자, 수익은 적게 내고 손실만 확대되는 악순환이 반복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수익은 쌓이지가 않고요, 스트레스만 쌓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주식을 같이 하자. 같이 해야 급등, 아니 폭등 수익을 낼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가가 올라갈 때 또는 내려갈 때 언제 매수를 해야 되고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갈피를 못 잡는 분 많으시죠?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자, 매수 매도를 잘 잡아서 편하게 자, 편리하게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 레포트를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 레포트는요, 매일 제가 작성을 하고 있고요. 제가 유료로 가입한 사이트입니다. 자, 아래 금액 보이시죠? 월 13만원, 연간 156만원을 내고 제가 정보를 보고 있는 유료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매일 장전에 이렇게 증권사마다 신규 보고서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보고서와 정보는 기사화되지 않고요. 먼저 실시간으로 바로 업데이트가 됩니다. 이 사이트는 여의도의 선수들, 자, 세력들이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시장에 알려지기 전에 미리 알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각종 증권사 장전 보고서 및 정보를 취합해서 제가 대응 전략을 작성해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언제 매수를 해야 될지, 언제 매도를 해야 될지, 자, 이런 재료들, 그리고 향후 나올 수 있는 재료들까지 제가 시나리오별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아주 큰 도움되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주식 같이 하자 강조를 드리는 것입니다. 자, 상단에 번호 있죠? 자, 상단에 전화번호 010-8256-8243번으로 여러분은 숫자 7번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이러한 대응 전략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텔레그램에서 종목 안내 및 대응 전략을 같이 보내드리는데요. 자, 텔레방에 전부 다 초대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방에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대응 전략 보내드리는데요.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텔레방에서 매수가, 매도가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 여러분 같이 하시자고요. 같이 해서 큰 수익, 급등 수익 내보시죠. 아시겠죠? 급등 가능한 히든 종목이죠. 자, 먼저 5대 증권사가 추천한 종목 중에서 자, 외국계 보고서 cross checking하죠. 자, 그리고 제가 직접 기업 탐방도 가서 IR 담당자 미팅을 하면서 눈으로 직접 확인한 종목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철저하게 분석을 합니다. 제가 삼성증권에서 자, 10년 넘게 근무했습니다. 자, 아는 네트워크 지인들이 많겠죠. 그러한 지인들을 통해서 이러한 추천 종목, 고급 정보가 들어있는 이러한 추천 종목에 대해서 자, 일주일에 2번 정도씩 받아보죠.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입니다. 미래 신수용 사업으로 급부상하고 있는 미래 먹거리가 될 로봇 산업 관련주입니다. 자, 이 로봇 관련 기술로 인해서 드디어 전 세계, 특히 미국에서 이 기술력을 인정받았고요. 자, 9월부터는 전 세계 1위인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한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은 꾸준하게 매집을 보이고 있는데요. 올해 7월부터 일반 개인 주주님들 모르게 꾸준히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시점에서 이 종목이 왜 중요하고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글로벌 기업인 삼성. 자, 삼성이 최근에 로봇 관련 사업에 5천억을 투자하기로 공표했습니다. 한국을 넘어 세계 최고의 일류기업인 삼성이 자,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핵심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강소기업들까지 공격적으로 인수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요즘, 브레이크 없는 삼성의 인수전, 2030년 로봇 시장이 213조 원으로 전망이 되고 있죠. 2023년 1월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지분 인수에 이어서 지속적인 M&A를 시도하는 삼성의 공격적인 행보, 로봇 SI까지 독식하려는 그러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협동 로봇, 의료 로봇, 물류 로봇, 자, 여러분 잘 아시는 AMR과 AGV가 있죠. 타겟형 로봇 다양화로 향후 10년간 600% 이상 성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 및 계열사에 로봇을 확대 적용하면서 AI 시장 확대로 새로운 수익을 확보할 수 있는 핵심 산업군으로 로봇 산업이 부상하고 있죠. 이래서 삼성이 미래 먹거리인 로봇 산업에 5천억을 투자하는 그러한 공격적인 행보를 공표하고 있죠. 자, 여러분, 로봇이 왜 미래 먹거리일까요? 당연히 산업화가 되어 있는 로봇들, 협동 로봇뿐만 아니고요. 자, AMR 물류 로봇들, AGV까지 있고요. 또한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다양한 방면에서 인공지능 기능까지 탑재해서 챗GPT와 AI 광풍에 로봇 기능까지 추가가 된다면 이전의 산업혁명의 차원을 넘어서 획기적인 산업 고도화로 생산성뿐만이 아니라 미래 먹거리로서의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고 전세계 유명 석학들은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을 비롯한 테슬라, 미국의 유명한 제조업체들이 최근에 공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는 큰 이유가 되겠죠. 협동 로봇을 비롯해서 물류 로봇, 휴머노이드 로봇까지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이 날이 갈수록 커져가고 있죠. 삼성과 테슬라, GM 그리고 해외 유수의 공영 기업들의 로봇 도입은 현재 그리고 5년 안에 대세로 자리 잡아갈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보스턴 컨설팅 그룹에 따르면요, 2033년 전 세계 로봇 시장 규모가 300조 원 가까운 그러한 놀라운 규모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미래 먹거리로서 급부상할 수밖에 없는 로봇 산업의 핵심 기업들의 인수전에 대기업들이 뛰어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테슬라는 올해 공개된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를 통해서 이족 보행 로봇의 미래 성장 가치가 200억에서 300억 정도라고 밝혔는데요. 세계 언론들은 옵티머스 공개를 시작으로 해서 테슬라가 전 세계 로봇 시장에 향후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AI 기능까지 탑재된 산업형 로봇에 이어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파장은 예상보다 클 것으로 전망됩니다. 테슬라는 향후 5년간 로봇 산업에 20조 원을 투자해서 공격적인 행보가 당연히 예상되고요. 관련해서 로봇 제조뿐만 아니라 로봇 SI까지 커버하는 멀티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로봇 사업에 그야말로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께 추천드릴 종목은요, 로봇 관련주이고요. 로봇 제조 기술력뿐만 아니고 로봇 SI까지 가능한 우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 삼성 이재용 회장이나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 M&A 대상 기업에 수차례 오르내렸던 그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로봇 시장은 앞으로 5조 원 이상의 경제적 효과가 있을 것으로 삼성 내부적으로 분석을 하고 있죠. 자, 여러분이 잘 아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티로보틱스가 올 한 해만 8개월, 9개월 동안에 800%와 700%의 폭등세를 기록했죠. 이처럼 로봇 관련주들은 최소한 7배, 많게는 10배 이상의 주가 급등을 단기간에 가져왔습니다. 제가 추천드릴 종목의 장기간 10년간의 월봉입니다. 저가 부분에서 이렇게 장기간 횡보를 하고요. 지난 9월에 2억 7천만 주의 거래 급증이 발생하면서 본격적인 주가 급등의 시그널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 히든 종목은 시가총액 1,500억 내외의 코스닥 상장 기업이고요. 로봇 제조 기술과 함께 로봇 SI까지 가능한 강력한 기업이죠. 테슬라와 삼성이 눈독을 들이고 있는, 앞으로 세력들이 매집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급등한다면 여러분들은 10배 이상, 아니 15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이슈가 부각되면 급등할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미리 받아가셔서 매수해 놓으시고 기다리시고 급등할 때 익절을 통해서 대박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종목 추천드리기 앞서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다음 중 로봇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1번 휴림로봇, 2번 한화오션, 3번 로보로보, 4번 티로보틱스입니다. 이 중에서 로봇 관련 기업이 아닌 것, 정답을 숫자로만 적어서 상단의 연락처로 문자 보내주십시오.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히든 종목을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상단의 번호 010-8256-8243번으로 정답 번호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히든 종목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가오는 연말을 맞이해서요, 올해 남은 두 달 동안 급등할 수 있는 최고의 급등주까지도 함께 보내드릴 건데요. 자, 11월 최고의 급등주와 지금까지 설명드린 대박날 히든 종목, 이 종목들의 종목명과 적정 매수가, 최종 목표가, 자, 그리고 손절가, 추천 근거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정리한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부 보내드릴 거고요. 퀴즈 정답을 상단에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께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퀴즈 정답은 문자로 상단의 연락처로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특히 이 히든 종목은 적정 가격 매수 시에 10배 이상의 수익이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이 11월 최고의 급등주와 함께 올해 남은 두 달간 이 히든 종목 바로 10배 이상 수익이 가능한 종목을 받으셔서 연말까지 여러분들 모두가 풍요로운 수익을 보시면서 즐겁게 주식 매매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